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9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삶 가운데 풍성하게 폭포수처럼 쏟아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7장 30절에서 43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거절한 결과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요약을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미디안 땅에서 40년간 나그네로 살고 있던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부르십니다. 그를 선지자로 세우셔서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애굽을 그리워하며 우상숭배를 일삼던 백성은 결국 하나님께 외면을 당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1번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고자 영육간의 훈련을 잘 받고 있습니까? 아직 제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30절에서 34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할 지도자로 모세를 택하시죠. 그를 애굽 궁전에서 40년간 육적으로 훈련시키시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간 영적으로 훈련하신 후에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라고 하시면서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애굽으로 보내 백성을 구원하게 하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택자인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사명의 자리로 보내신 것입니다. 택함을 받은 자는 하나님이 보내실 때 순종해야 합니다. 훈련의 결과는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고자 영육간의 훈련을 잘 받고 있습니까? 아직 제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저의 교회에서는 지금 1년 성경 1독과 매주 성경 구절 2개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쓰임받기 위한 훈련인 줄로 믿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죠. 저도 동일하게 하면서 이 훈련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도들보다는 성경을 많이 읽고 암송하지만 그리고 과거 하나님의 훈련이 싫어서 세상으로 나갔다가 호되게 맞은 일이 있습니다. 오늘 큐티 하시는 분들 중에서 교회에서 훈련받는 것을 잘 감당하시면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2번을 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35절에서 38절을 보면 스데반은 하나님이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의 속량자로 보내셨다고 밝히죠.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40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며 백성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은 이 모세가 예언한 나와 같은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만 존경하고 그가 전한 말씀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믿고 따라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암송하는 분들은 하나님을 말씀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축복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3번을 봅니다. 내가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39절에서 43절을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모세에게 복종하지 않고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고 이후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암몬 사람들의 우상인 몰록을 섬겼습니다. 또한 앗수르 사람들이 섬기던 토성을 가리키는 레판의 별을 숭배했습니다. 출애굽의 기적을 경험하고도 말씀에 복종하지 않으니 우상 숭배의 자리로 돌아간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상 숭배의 덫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우상 숭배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려 하지 않죠. 왜냐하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말씀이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들은 우상숭배의 덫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큐티하면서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자격 없는 저를 위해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주님께 복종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한 죄를 깨닫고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땅에 거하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읽는 자로 말씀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